아셉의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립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복된 우리 주님의 칭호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허락하신 그의 새로운 이름이죠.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야곱의 모든 교만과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야곱을 꺾으시고 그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이름이에요. 하나님께서 야곱의 모든 교만과 인간적인 생각들, 수단들, 방법들을 다 꺾으셨기 때문에 야곱은 더 이상 자신의 수단으로 살아갈 수가 없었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야곱에게 허락하신 그의 새로운 이름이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니 우리의 삶이 부족함이 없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예요. 그를 의지하고 그를 소망하며 그의 은혜로 살고자 하는 모든 자들에게 풍성한 생명의 꼴로 먹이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경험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에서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는 이여 빛을 비추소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은 지성소의 그 속죄소를 가리키는 것이죠. 지성소, 속죄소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빛을 비춰달라고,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간구를 드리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4절의 상황을 염두에 두는 것이죠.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가증하게 여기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분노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기도해봤자 소용이 없는 것이죠. 참으로 끔찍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실 때 기뻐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셔야 되는데 왜 4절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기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것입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그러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가운데 악한 삶을 살다가 자기가 필요하면 그때 하나님께 나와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하니, 이러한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찌 기뻐하시겠어요? 가증히 여기시고 분노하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절에 다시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다시 긍휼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목자여, 이스라엘의 목자여, 당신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5절 말씀도 같은 내용이죠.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의 물과 고난의 양식을 먹이게 하셨다는 거예요. 집 떠나면 고생이듯이 주님을 떠나면 고난의 물과 고난의 양식을 먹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고난의 물과 양식을 먹게 되었을 때 비로소 정신을 차리게 되었고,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구원의 빛을 비춰주옵소서, 지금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구원하실까요? 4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아름답고 복되고 존귀한 칭호 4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1절에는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나와 있고요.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4절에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이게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되고 있는 하나님의 칭호인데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만군 하나님 여호와. 이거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없어요. 만군, 많은 천사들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천군 천사를 가르쳐요. 많은, 많다는 뜻이잖아요. 군은요, 천군 천사를 가르쳐요. 많은 천군 천사의 하나님. 많은 천군 천사들의 찬송을 받으시고 섬김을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바로 만군의 하나님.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외삼촌 바단 아람으로 갔을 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야곱이 꿈을 꾸는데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사닥다리를 천사들이 내려오고 올라오고 하나님의 얼굴도 한번 보고 야곱의 얼굴도 한번 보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그 위에 주님이 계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고 너에게 복을 주며 다시 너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야곱이 20년 처가살이를 마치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형 에서가 그를 죽이고자 마중 나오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놀라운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자신을 지켜주시는 천사의 큰 군대, 하늘의 큰 군대를 만나게 하셔요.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의 일생 20년 동안, 20년은 야곱의 전생애를 가리키는 것이고 우리의 전생애를 가리키는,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을 갈 때부터 돌아올 때까지 하늘 군대로서 천군 천사로 야곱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야곱의 전생애를 붙잡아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천군 천사를 통하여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아람의 군대가 엘리사와 게하시를 둘러싸고 공격하려 할 때 게하시가 너무 두려워하잖아요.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소서. 게하시가 영안이 열리게 될 때 천군 천사가 불말과 불수레로 엘리사와 게하시를 둘러싸고 보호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천군 천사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신약 성경에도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천사는 구원받은 백성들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우리의 복된 위치를 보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섬기는 자가 좋은 것입니까? 섬김을 받는 자가 좋으신 것입니까? 물론 우리 주님은 섬기기 위하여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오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섬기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죠. 그런데 우리 천사와의 관계를 생각해 볼 때요, 천사는 섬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이고 우리는 천사의 섬김을 받는 자예요. 왜 섬김을 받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상속자가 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가 자녀가 되는 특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천사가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복된 위치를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통하여 지금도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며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어떻게 구원하실까요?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7절에도 하나님의 아름답고 존귀한 칭호 만군의 하나님이 또 강조되고 있어요.
많은 천군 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복을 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천사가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7절 하반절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요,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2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너희가 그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가 그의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은혜를 이미 베풀어 주셨고요. 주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는 주 예수의 은혜로 이미 구원받은 자들. 그러나 우리는 또 날마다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슬픔 가운데서 구원을 받고, 우리의 절망 가운데서 구원을 받고, 우리의 문제 가운데서 구원을 받고, 우리의 위기 가운데서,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 날마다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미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셨지만 날마다 우리를 또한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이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경험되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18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면 어떻게 되겠느냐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면 18절 그리하시면 우리를 구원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이 물러간다는 것이 배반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떠나서 다시 우상을 숭배하는 상황을 가리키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면 우리가 다시는 주를 배반하지 아니하오리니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인간은 일평생 주를 배반하는 존재예요. 사실은 우리가 주님을 배반하지 않는 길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손으로, 은혜의 손으로 꽉 붙잡아 주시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다시는 주를 떠나지 않고 배반하지 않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면, 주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면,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면 어떻게 하겠다고요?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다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주님의 거룩한 성호를 자랑하겠다는 것이고, 선포하겠다는 것이고, 증거하겠다는 것이고, 찬송하겠다는 것이고, 예배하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며 주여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선포하며 증거하며 자랑하며, 쉽게 말해서 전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찬송하며 높이며 경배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구원받은 성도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전도하는 거고 하나는 예배하는 거예요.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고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경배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우리 생명샘교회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어요. 오늘 주님의 거룩한 이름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이스라엘의 목자예요. 이스라엘의 목자. 우리의 모든 교만과 수단과 방법을 꺾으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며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목자가 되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이스라엘의 목자, 만군의 하나님, 천군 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예요. 이 주님의 거룩한 성호를 기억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간구하시고 주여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 주여 우리에게 은혜와 생명을 주시면, 주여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면 다시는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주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경험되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오늘도 천군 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 예수여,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위기 가운데서, 문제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며 구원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날마다 자랑하고 선포하고 주를 경외할 수 있는, 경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